안녕하세요. 장난감 황제 저희 훔쳐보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바로 가면라이더 이그제이드 신제품 엄청 많이 파는 곳인데 보도록 할까요? 오, 여기는 자 DX 격돌로보츠 가세트 그리고 아스라스 칼성 가샤트가 있어요. 오, 여기 여러 개 있고요. 여기는 DX 도레인파 비스트 가샤트 그리고 Z 컴백 가샤트가 여기 있어요. 오, 여기는 DX 열혈 스포츠 가샤트 그리고 드라곤 나이트 헌터 Z 가샤트가 여기 있답니다. 자, 여기는 DX 격돌로보트 가샤트 그리고 아스라스 칼성 가샤트 똑같은 거잖아. 왜 여기 여러 개를 여러 군데다가 이렇게 분산해놨지? 자, 여기 많이 있고요. DX 마이티 브라더스 XX 가샤트요. 오, 이거는 오, 이그제이드 맥시멈 가샤트 세트요. 뭔가 이거는 레어해 보이는데? 오, 얘가 훨씬 크네요. 몇 개 남았어요 지금. 여기 달려있는 것 봐라. 자, 그리고 여기는 뭐 DX 가샤콘 브레이커도 있고요. 오, 여기는 DX 가샤콘 소드도 많이 있어요. 여기는 DX 필살 슬롯 홀더 그리고 폭즈바이크 가샤트가 있는데 딱 한 개 남았어요. 한 개. 여기는 DX 하이퍼 무샷 가샤트. 얘는 거의 한정판 느낌인데 완전 골드예요. 오, 최강무적의 이그제이드 변신. 근데 엄청 많아요. 한정판 같이 생겼는데 엄청 많아. 오, 좋아요. DX 게이머 드라이버 여기 있고요. 얘는 인기 많은가 봐. 딱 한 개 남았어요. 여러분 살려면 빨리 와야겠는데요. DX 가샤콘 매그넘도 많이 있어요. 오, 여기 어디냐? 오. 자, 저한테 그 이그제이드 어디서 파는지 알려달라고 하신 분 있잖아요. 이거 보고 도움 되시면 좋겠어요. 이곳은 어디냐면요, 바로바로 이마트 죽전점이에요. 필요하신 분 이곳에서 구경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빠이빠이 빠이빠이.